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자료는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설국입니다. 그 중에서도 좀 핵심적인 부분들 위주로 살펴볼 텐데요. 아, 이 작품 정말 뭐랄까 읽다 보면 한편의 그림 같기도 하고 시 같기도 하고, 그쵸?
네, 맞습니다. 그 특유의 섬세하고 감각적인 문체 때문에 정말 읽는 경험 자체가 좀 특별한 소설이죠. 노벨 문학상 수상작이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단순히 줄거리를 따라가는 걸 넘어서요. 이 발췌된 내용들을 통해 여러분이 마치 직접 설국의 그 눈 덮인 세계에 들어가 본 것처럼 그 감각과 분위기를 깊이 느껴보시는 데 있습니다.
아, 좋은데요. 소설 속 인물들의 그 미묘한 감정선이나 또 눈 덮인 풍경의 아름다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어떤 삶의 애틋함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같이 느껴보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설국의 세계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
네, 역시 시작은 그 유명한 첫 문장으로 해야겠죠. 국경의 긴 터널을 빠져나오자 눈의 고장이었다.
아, 정말 강렬한 시작이죠. 그 깜깜한 터널을 지나서 딱 나왔는데 온통 새하얀 눈 세상인 거예요. 밤이고.
네, 그 장면 자체가 주는 이미지가 대단하죠. 허리까지 쌓인 눈, 모든 걸 덮어버린 그 순백의 풍경. 아름답지만 동시에 좀 뭐랄까 세상과 단절된 듯한 고립감 같은 것도 느껴지고요.
맞아요. 이 설국이라는 배경이 단순한 장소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그냥 눈이 많이 오는 마을 이게 아니라 뭔가 시간이 다르게 흐를 것 같고 외부 세계와는 다른 법칙이 작용할 것만 같은 그런 독특한 정서가 담긴 공간이죠.
음, 그런 공간에 또 일본 특유의 온천 문화, 그리고 온천 게이샤라는 존재가 더해지니까요.
네, 특히 도시 게이샤랑은 좀 다른 어딘가 위태롭고 애처로운 느낌을 주죠. 소설 속에서도 이들의 어떤 예술과 생활 사이의 그 미묘한 경계 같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런 독특한 세계로 들어오는 인물이 바로 주인공 시마무라죠. 도쿄에서 온 음, 좀 부유한 지식인이고요.
네, 어떻게 보면 좀 방관자적인 태도를 가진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가 기차 안에서 요코라는 여성을 처음 만나는 장면이 참 인상 깊어요. 직접 보는 게 아니라 유리창에 비친 모습을 통해서 보잖아요.
아, 맞아요. 그 장면. 밤 풍경이 비치는 기차 창문 유리에 어린 그 요코의 얼굴하고 바깥의 저녁 풍경이 이렇게 겹쳐 보이는 현실과 비현실이 막 뒤섞인 듯한 그런 몽환적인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죠.
네, 특히 멀리서 비춘 불빛이 요코 눈동자를 딱 통과하는 순간을 형언할 수 없는 아름다움, 이렇게 묘사하는데 이게 좀 시마무라의 시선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대상을 직접적으로 마주하기보다는 한 걸음 딱 떨어져서 약간 심미적으로 관조하려는 태도. 뭐랄까 살아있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완벽한 예술 작품을 감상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요?
실제로 발레를 본 적은 없으면서 서양 발레에 대한 글을 쓰는 모습하고도 좀 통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네. 정확한 지적이세요. 현실의 어떤 생생함이나 뜨거움보다는 책이나 관념 속에서 자신만의 그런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거죠.
이런 태도가 이제 그가 만나게 될 다른 여성, 특히 고마코와의 관계에서도 좀 드러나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온천여관에서 이제 고마코를 만나는데 처음 그녀에게서 느끼는 인상이 되게 뭐랄까 청결함이잖아요. 발끝까지 깨끗할 것 같다 이런 느낌.
네, 맞아요. 그게 약간 그녀의 순수함을 나타내는 건지 아니면 시마무라가 그냥 그렇게 보고 싶은 건지.
그렇죠. 어떤 이상적인 이미지를 투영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근데 또 동시에 그는 고마코를 잠깐 아마추어 취급하면서 거리를 두려고 해요. 심지어 다른 게이샤를 불러달라고 좀 무례하게 굴기도 하고요.
허, 그건 좀 그렇죠. 관계에 깊이 발 담그는 걸 좀 두려워하는 걸까요? 끌리긴 하는데 안전거리는 확보하고 싶은 그런 느낌?
그런 면이 아주 강하죠. 고마코가 가진 어떤 삶의 무게라던가 복잡한 감정 같은 거는 좀 외면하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그녀의 아름다움만 취하고 싶어하는 약간은 이기적인 모습이죠.
음, 하지만 고마코가 그렇게 쉽게 대상화될 인물은 아니잖아요.
절대 아니죠. 그날 밤에 술에 취해서 시마무라 방으로 찾아와서 확 무너지는 모습. 거기서 그녀의 어떤 강렬한 내면, 또 시마무라를 향한 그 복잡한 감정이 드러나죠.
후회는 안 해. 하지만 난 그런 여자가 아니야. 이렇게 되뇌는 장면이 참 기억에 남아요. 자신을 지키려는 마음하고 시마무라에게 향하는 마음 사이에서 막 갈등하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네, 정말 애처롭죠. 그리고 이 만남이 결국 시마무라의 재방문으로 이어지고요.
겨울에 다시 찾아가죠.
네, 그때 만난 고마코는 시마무라를 기다린 날짜를 세고 있었죠. 백구십구 일이라고 자기가 쓴 일기나 읽은 책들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고요.
음, 시마무라는 근데 그걸 또 헛수고라고 여기잖아요.
맞아요. 여전히 좀 냉담한 시선이죠. 하지만 그 헛수고 속에서 오히려 뭔가 정화된 듯한 더 강렬해진 고마코의 존재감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헛된 노력이라는 주제가 좀 중요하게 떠오르는 것 같아요.
시마무라 눈에는 의미 없어 보일지 몰라도 그게 사실은 고마코가 이 고립된 설국에서 자신을 지키고 또 어떻게든 삶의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절실한 몸부림일 수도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단순한 헛수고가 아니라 그녀의 삶 그 자체를 증명하는 방식일 수도 있죠. 시마무라의 그 냉담한 평가와는 별개로 독자들은 그녀가 막 일기를 쓰고 책을 읽고 서툴게 독서노트를 정리하는 모습에서 그녀 내면 깊은 곳에 어떤 순수함, 삶에 대한 의지 같은 걸 느끼게 되거든요.
그게 바로 시마무라가 놓치고 있는 혹은 애써 외면하려는 고마코의 진짜 모습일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 둘의 관계에 또 다른 긴장감을 불어넣는 인물이 바로 요코입니다.
아, 기차에서 시마무라의 시선을 사로잡았던 그 여성. 알고 보니 고마코가 신세지고 있는 음악 선생 집 아들 유키오를 간호하고 있었죠.
네, 등장할 때마다 굉장히 강렬하고 날카로운 눈빛, 또 슬프도록 아름다운 목소리로 깊은 인상을 남기는 인물이에요.
요코의 존재가 시마무라와 고마코의 관계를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시마무라가 맹인 안마사한테 듣는 소문 있잖아요. 고마코가 원래 유키오 약혼녀였고 그 치료비 벌려고 고게샤가 됐다 뭐 이런?
네, 고마코는 약혼은 부인하지만 유키오 어머니한테 빚이 있다는 건 또 인정하고 뭔가 명확하지 않게 여운을 남기죠.
그렇죠. 그 소문 자체가 약간 통속적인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고마코의 행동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의 여지를 남기면서 그녀를 더 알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요.
요코하고 고마코 사이에는 직접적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그 유키오나 시마무라를 둘러싸고 미묘한 경쟁 관계 같은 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네. 특히 요코가 시마무라한테 고마코 언니 잘 보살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장면 있잖아요. 이게 단순한 부탁이라기보다는 좀 여러 감정이 섞인 것처럼 들리죠.
맞아요. 약간 경고 같기도 하고 부탁 같기도 하고 복잡해요.
네. 요코는 때로는 너무 직설적이고 강렬해서 시마무라를 좀 당황하게 만들죠. 그녀 시선은 마치 시마무라하고 고마코 관계, 또 그들 각자의 어떤 위선이나 자기기만까지 다 꿰뚫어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반면에 고마코는 좀 더 복잡하고 모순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 같고요. 시마무라 앞에서 점차 자신의 삶이나 상처 같은 걸 솔직하게 드러내기 시작하잖아요.
맞아요. 술에 취해서 막 자제력 잃고 괴로워하는 모습이라던가 과거에 신경쇠약 직전까지 갔던 경험, 심지어 임신소동 같은 아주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털어놓죠.
그 중에서도 저는 그 홀로 악보 보면서 삼이센 연습하는 장면이 참 인상 깊었어요.
아, 그 장면 정말 중요하죠. 시마무라가 처음에는 뭐 산골 게이샤 연주가 별거 있겠어 하고 좀 가볍게 여겼다가 막상 연주가 시작되니까 그 투명하면서도 텅 빈 듯한, 그러면서도 깊은 울림에 완전히 압도당하잖아요.
네, 그 연주 속에 설국의 그 깊은 고독과 슬픔, 그리고 그걸 또 이겨내려는 어떤 강인한 의지 같은 게 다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바로 그거죠. 이게 바로 그녀의 그 헛된 노력이 만들어낸 정말 빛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네요. 그녀의 삶 자체가 겉보기에는 덧없는 노력의 연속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 안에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아름다움과 가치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었던 거군요.
네. 열여섯 살 때부터 관계를 맺어온 남자에 대한 고백이나 게이샤로서 자신을 너무 혹사하지 않으려는 그런 태도에서도 그녀의 복잡한 내면이 잘 드러나죠. 순수하면서도 현실적이고 강인하면서도 또 연약한 모습이 공존하는 인물이에요.
바로 그 점이 고마코라는 인물의 매력이면서 동시에 비극성인 것 같아요. 시마무라가 처음 느꼈던 그 청결함이라는 이미지하고 그녀가 처한 냉혹한 현실 사이의 간극, 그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으려는 모습이 참 마음을 움직여요.
그렇죠. 하지만 시마무라는 점점 고마코에게 빠져들면서도 동시에 자신의 그 냉담함, 그리고 이 관계의 어떤 한계 같은 걸 계속 느끼는 것 같아요.
죽어가는 곤충을 관찰한다거나 설국의 전통 직물인 지지미에 대해 생각하는 장면들이 그런 시마무라의 내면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아, 지지미 이야기는 특히 상징적인 것 같아요.
네, 아주 중요하죠.
그 눈 속에서 실을 잣고 천을 짜는 산골 처녀들의 그 고된 노동과 시간, 그리고 그 결과물인 아름답지만 결국은 닳아 없어질 옷감.
네.
시마무라는 이 지지미의 운명에서 덧없는 인간관계, 특히 고마코와의 관계를 떠올립니다. 그녀의 열정이나 사랑 역시 아름답지만 결국은 헛된 노력으로 쓰러져 갈 거라고 예감하는 듯해요. 오랜 시간과 정성이 들어갔지만 결국은 일시적인 것. 그게 지지미의 속성이자 시마무라가 보는 고마코 삶의 본질인 거죠.
아, 그렇군요. 찻주전자에서 들려오는 그 솔바람 소리 같은 소리 속에서 고마코 발소리를 환상처럼 듣는 장면도 있었잖아요. 그때 이미 아, 이제 떠나야 할 때가 왔구나 하는 걸 직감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마치 이 관계에서 벗어나려는 것처럼 지지미의 고장을 찾아 떠나기도 하고요. 하지만 결국 뭘 찾으려 했는지 깨닫지 못한 채 돌아오죠.
돌아오는 길에 택시 안에서 우연히 고마코랑 마주치는데
네, 그때 시마무라가 순간적으로 따뜻하고 안전한 느낌을 받아요. 하지만 동시에 이 관계가 이제 파국으로 치닫고 있다는 걸 직감하죠. 그리고 결정적인 장면이 나오잖아요.
아, 그 좋은 여자야 사건.
네, 시마무라가 무심코 던진 당신은 좋은 여자야, You're a good woman 이라는 말에 고마코가 격분하는 장면. 그 전에는 You're a good girl 이라고 했을 때는 괜찮았거든요.
걸과 우먼의 그 미묘한 차이가 와, 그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몰랐어요. 고마코 입장에서는 그 말이 자기를 그냥 하룻밤 유희 대상으로 여기고 이제 떠나려는 남사의 위선처럼 들렸던 거겠죠.
정확합니다. 관계의 근본적인 오해와 단절을 보여주는 정말 상징적인 순간이죠. 서로에게 가닿지 못하는 마음, 이해받지 못하는 진심이 결국 관계를 파괴하는 과정을 너무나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소설은 마침내 클라이막스로 향하죠. 마을의 고치 창고에서 큰 불이 나는 사건.
네, 밤하늘에는 거대한 은하수가 흐르고 땅에서는 붉은 불길이 치솟는 그 강렬한 대비가 정말 인상적이죠. 시마무라와 고마코는 그 불길을 향해 달려가고요.
이 장면에서 은하수는 단순한 배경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압도적인 아름다움과 동시에 어떤 인간 존재의 왜소함, 차가운 고독감 같은 걸 느끼게 하는 우주적인 존재로 그려집니다. 시마무라는 자신이 마치 그 은하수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감각을 느끼죠. 동시에 고마코의 얼굴이 오래된 가면처럼 떠오르는 것을 보고요.
현실의 비극, 그러니까 화재와 초월적인 아름다움, 은하수가 충돌하면서 모든 게 비현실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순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불타는 창고 이 층에서
요코가 떨어지죠. 하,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마치 생명이 없는 인형처럼 수평으로 미끄러지듯이 떨어지는 그 모습, 묘사가 너무 생생해서 아직도 기억나요. 시간마저 멈춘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고마코는 절규하면서 불 속으로 뛰어들어서 요코를 안아 일으키잖아요. 그러면서 외치죠. 이 애는 미쳤어요. 미쳤다고요.
그 마지막 외침이 누구를 향한 건지 좀 모호해요. 요코? 자기 자신? 아니면 이 모든 상황?
맞아요. 그리고 요코의 생사 역시 불분명하게 처리되고요. 시마무라는 옆 사람한테 밀쳐져서 뒤로 넘어지면서 은하수가 포효하며 몸 안으로 흘러드는 듯한 그런 강렬한 감각 속에서 이야기는 딱 끝을 맺습니다.
아, 정말 강렬한 마무리예요. 명확한 결론 대신에 수많은 질문과 이미지만 남기고 끝나버리죠. 네, 이렇게 설국의 세계를 저희와 함께 따라와 보셨습니다. 눈 덮인 풍경만큼이나 시리기도 하고 때로는 불길처럼 뜨거웠던 인물들의 이야기가 참 깊은 여운을 남기네요.
네. 특히 그 헛된 노력과 쓰러져가는 아름다움이라는 키워드가 계속 머릿속에 맴도는 것 같아요. 모든 게 헛되고 부질없다고 여기는 시마무라의 그 관조적인 시선하고 또 그 헛됨 속에서도 치열하게 자신을 태우면서 살아가는 고마코의 삶이 딱 부딪히면서 만들어내는 에너지.
그리고 요코라는 그 신비로운 존재가 더하는 깊이까지. 정말 섬세한 감각 묘사나 함축적인 대화들은 한편의 시를 읽는 듯한 느낌을 줬어요.
맞습니다. 오늘 저희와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설국이라는 작품이 가진 그 복잡하고도 아름다운 세계를 조금이나마 직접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소설은 끝났지만 인물들의 삶은 과연 어떻게 이어졌을까요? 요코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고마코는 정말 그녀 말처럼 산속에서 조용히 시들어갔을까요?
작품은 답을 주지 않죠. 그래서 그 여백 속에서 우리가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소설은 사랑의 부재나 인간관계의 덧없음을 그리면서도 역설적으로 그 안에서 빛나는 어떤 인간 존재의 순간들, 그 헛되지 않은 가치를 보여주는 건 아닐까요?
음, 시마무라 같은 그런 냉소적인 시선 속에서도 결코 부정할 수 없는 무언가.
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어쩌면 글의 답은 이 이야기를 다시 곱씹어보는 여러분 각자의 마음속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름답지만 결국 사라지고 마는 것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또 어떠신가요? 오늘 저희와 함께 설국의 세계를 탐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